같이 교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있는 우리 형제와 또 초원이 딸린 성읍에 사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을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뭇 백성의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김으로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겠다 한지라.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홀 시내에서부터 하맛 어귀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고자 할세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바알라 곧 유다에 속한 기럇 여아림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러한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더라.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웃사와 아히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기돈의 타작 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었더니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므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의 몸을 찢으셨으므로 다윗이 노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궤를 내 곳으로 오게 하리요 하고 다윗이 궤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메어들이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가니라. 하나님의 궤가 오벳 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느니라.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아멘. 요절 말씀은 11절입니다. 11절 함께 읽고 말씀 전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웃사의 몸을 찢으셨으므로 다윗이 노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요즘 군대는 잘 어떤지 모르겠지만 예전에는 군대에 처음 가면 고참들이 장난을 많이 쳤습니다. 대표적인 장난이 굉장히 친한 척을 하며 편하게 해주다가 혼내는 것입니다. 처음 와서 바짝 얼어있는 이등병에게 다가가서 괜찮아, 긴장 풀어, 여기 다 가족 같은 사람들이야, 이렇게 안심을 시킵니다. 그리고는 형이라고 해봐, 이렇게 말합니다. 형이라고 해봐, 괜찮아, 형이라고 해봐. 아닙니다. 그럼 형이라고 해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마음을 놓고 형 이렇게 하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될까요?
온갖 욕설과 함께 군기가 빠졌다면서 얼차려를 주고 바로 위 고참까지 혼을 냅니다. 이렇게 해서 군기를 잡았습니다. 왜 이런 장난을 치는 것일까요? 재미로 하는 것도 있지만 편하게 해준다고 선을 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기는 군대라는 것을 기억하고 나는 고참, 너는 후임, 이 관계를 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친밀하게 대하여 주십니다. 우리의 아빠, 아버지가 되어 주십니다. 친밀하게 대해 주시지 않으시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아픔과 상처도 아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때로 우리가 실수할 때도 우리를 보듬어 주시며 감싸 주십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선을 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편하게 대해준다고 해서 하나님을 가볍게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다윗에게 경고를 하십니다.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경고를 하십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1절을 보겠습니다. 드디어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왕이 된 다윗이 가장 먼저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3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3절 시작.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다윗은 가장 먼저 하나님의 궤를 다윗성으로 옮겨오고자 했습니다. 그 궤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사무엘상 4장 17절입니다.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였고 백성 중에는 큰 살육이 있었고 당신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임을 당하였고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나이다. 이스라엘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하고 하나님의 궤도 빼앗겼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 있어야 할 하나님의 궤가 블레셋 땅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궤가 무엇입니까? 십계명의 두 돌판을 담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의 상징입니다. 그럼에도 이전의 왕인 사울은 왕으로 있는 동안 한 번도 이 언약궤를 다시 가져오고자 하지를 않았습니다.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자기 중심, 인간 중심의 통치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3절에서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궤를 가져오지도 아니하였고 하나님 앞에서 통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가 어떠했습니까? 지난주 우리가 들은 역대상 10장 14절입니다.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묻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시다가 폐하셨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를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왕이 된 바울은 가장 먼저 언약궤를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묻고자 했습니다. 기도하고자 한 것입니다. 인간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통치를 하고자 방향을 잡았습니다.
이런 다윗의 모습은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귀한 것이었습니다. 무너진 이스라엘을 올바르게 세울 좋은 방향이었습니다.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윗의 생각을 모두가 좋게 여겼습니다. 여론도 좋으니 다윗은 빨리 열정적으로 일을 추진하였습니다. 5절을 보겠습니다. 다윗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하나님의 궤를 메우고자 했습니다. 우리 7절과 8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7, 8절 시작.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웃사와 아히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옮기는데 많은 정성을 쏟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모았습니다. 그리고 깨끗하고 좋은 새 수레를 장만하였습니다. 최고의 오케스트라까지 준비하였습니다. 자신 또한 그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며 노래했습니다. 기쁨을 표현한 것입니다. 마치 축제의 잔치가 벌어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9절과 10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기돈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띠므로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었더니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듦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수레를 끌던 소들이 갑자기 날뛰었습니다. 그래서 수레에 실려있던 하나님의 궤가 떨어질 것 같았습니다. 그러자 웃사가 어떻게 하였습니까? 웃사 하면서 붙잡았습니다. 웃사 하면서 하나님의 궤를 딱 붙든 것입니다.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반응이 어떠하십니까? 하나님은 진노하셨습니다. 화가 많이 나셨습니다. 그리고 웃사를 쳐서 그 자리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순식간에 분위기는 싸해졌습니다. 오케스트라의 음악 소리는 멈춰지고 춤추고 노래하던 자들도 얼음이 되었습니다. 다윗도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순식간에 언약궤를 옮기던 축제의 장이 사람이 죽는 통곡의 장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은 정말 여기선 좀 너무하시다, 이런 생각이 드는 곳이 몇 군데가 있습니다. 사도행전에서 나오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도 헌금을 안 한 것도 아닌데 했는데 아무리 속였다고 죽이시는 것은 너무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레위기 10장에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지 않은 불로 분향을 했다고 그 자리에서 불에 삼켜 죽임을 당했습니다. 분향을 하지 않은 것도 아니고 제사를 드리고자 한 것인데 다른 불로 했다고 죽이시는 것은 너무 심해 보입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소가 날뛰어서 언약궤가 떨어질 것 같은데 언약궤를 붙잡는 것이 당연한 거 아닌가? 오히려 칭찬을 해주셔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언약궤를 손에 댄 것이 문제라면 손만 화상을 입게 하시던지 아니면 몇 달간 마비되는 훈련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죽이시는 것은 너무하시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선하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분에 따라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하나님이 너무하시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이렇게까지 해서 주시고자 하는 그 메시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도 아론의 두 아들 사건도 모두 하나님은 두려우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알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헌금을 하고 안 하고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거짓말을 한 것이 문제였습니다. 왜 거짓말을 하나님께 하는 것입니까? 내가 그래도 이만큼 헌금을 했는데, 안 한 것도 아니고 헌신했는데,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나님이 이 정도는 이해를 해 주시겠지 하며 선을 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어느새 내가 중심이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론의 두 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분명히 다른 불로 분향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알면서 왜 그렇게 했겠습니까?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나님이 이해하시겠지 하며 하나님을 가볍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은 하나님 중심의 통치를 하고자 방향을 잘 잡았습니다. 그리고 언약궤를 옮겨오면서 정성을 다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언약궤를 옮기는 방법부터가 틀렸습니다. 민수기 4장 15절입니다. 진영을 떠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회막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핫 자손이 맬 것이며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언약궤는 레위인 중에 고핫 자손만이 옮길 수 있습니다. 그것도 어깨에 메어서 옮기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궤는 고핫 자손이 어깨에 메어 옮겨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깨끗한 새로운 수레, 좋은 수레라고 하여도 수레에 실어서는 안 됩니다. 심지어 이 방법은 누가 사용했던 방법이었습니까? 사무엘하 6장을 보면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가져가서는 수레를 사용해서 이리저리 옮겨 다녔습니다. 대적들이 사용한 방법을 그대로 사용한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이 언약궤를 수레로 옮겼겠습니까? 왜 그렇게 했을까요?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였다고 하였습니다. 2절에서는 레위인들도 다 모였습니다. 그들은 모세 오경에 능통한 자들입니다. 언약궤를 옮기는 방법, 하나님 명령하신 것을 그들이 몰랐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아니, 오랫동안 블레셋 지역에 있던 언약궤를 옮기는 것이 어디냐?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는가? 우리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수레에 옮기는 것 정도는 이해해 주시겠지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 블레셋 사람들이 수레에 옮겨 다녀도 별 문제가 생기지 않아 보였습니다. 아, 저렇게 해도 괜찮네? 스스로 생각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대신 자신의 생각을 앞세웠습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시니까, 나하고 친밀한 분이시니까 이해해 주실 거야, 괜찮을 거야 라며 선을 넘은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을 잊고 하나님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신이 생각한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일지라도, 자신이 추진하고 있는 것이 좋은 것일지라도 깨어서 말씀을 살펴야 했습니다. 모르면 물어야 했습니다. 지금 언약궤를 가지고 오는 이유가 하나님께 묻기 위해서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정작 옮기면서는 하나님께 묻지를 않았습니다. 하나님 중심의 통치를 한다고 하면서 자기도 모르게 자기 생각과 자기 방법으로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무엘상 15장에서 하나님은 자기의 방법대로 제사를 드리던 사울에게 사무엘을 통하여 이렇게 책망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은 순종입니다. 내가 드리는 제사보다 더 좋아하시는 것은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순종이 어디에서 시작을 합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것에서 순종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친밀하게 다가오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가까이 하십니다. 마치 집에서 아버지가 자녀들에게 친구 같은 아버지가 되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아빠들이 자녀들과 함께 놀아주고 함께 해주고 편하게 해줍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녀들이 선을 넘으면 어떻게 됩니까? 아빠가 편하게 해준다고 만만하게 보고 막 아빠 수염을 쥐어뜯고 머리에 올라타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물론 아이들이 사리 분별이 안 되는 아기일 때는 허용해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 커서 고등학생, 대학생이 되었는데도 그렇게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그들은 아빠를 만만히 여기고 말을 듣지 않습니다. 무시합니다. 아빠 무서운지 모릅니다. 그러니 자녀들이 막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블레셋이 수레를 언약궤로 옮긴 것은, 또 이것을 그냥 두신 것은 그들은 영적으로 무지하기 때문입니다. 그 방법을 몰랐습니다. 갓난아기 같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달랐습니다. 장성한 자녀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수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특히 다윗 왕국의 시작 시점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수레로 언약궤를 옮기는 것을 눈 감아 주시고, 아이고 고생하는데 그럴 수도 있지 라고 하셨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언약궤가 이스라엘에 있다고 모든 것이 잘 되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는 것이 가장 먼저입니다. 많은 것을 하고 있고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선을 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순종하는 것을 하나님은 가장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위하여 많은 헌신을 합니다. 요즘같이 자기만의 이기적인 시대에 양들을 돕고 섬기는 목자의 삶을 하나님은 얼마나 귀하게 보시겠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적어지는 이 시대에 나의 시간과 물질을 헌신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목자님들을 하나님께서 보시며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지난주 JBF 수양회를 섬기시는 목자님들을 보면서도 존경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 세대를 위해 많은 프로그램을 짜고 준비하는 것이 어디 보통 일입니까? 제가 예배를 마치고 제 방에 오니 안드레 목자님이 쓰러져 있었습니다. 밥 먹자 해도 지금은 바쁘다 휴식입니다 하면서 좀 잘게요 하고 잤습니다. 그만큼 섬기는 것이 힘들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섬기는 우리들을 기뻐하십니다. 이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은 오류가 있고 문제가 보이면 고쳐주시는 것입니다. 올바른 방향으로 가도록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우리가 섬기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섬긴다는 명목으로 내 뜻과 방법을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대로 된 방법으로 섬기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다윗이 언약궤를 가져오는 것 자체는 하나님이 기뻐하셨습니다. 14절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웃사가 죽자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다윗성으로 가져오지 못하고 오벳에돔의 집에 있게 하였습니다. 이 하나님의 궤가 석 달 동안 오벳에돔의 집에 있었는데 그 석 달 동안 그 오벳에돔의 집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궤가 함께할 때에 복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궤가 다윗성에 앞으로 들어가면 동일한 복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면 반드시 복을 주십니다. 하지만 옮기는 시작부터 잘못된 것은 하나님이 고쳐주십니다. 다윗은 웃사가 죽자 그 지역의 이름을 베레스 웃사라고 불렀습니다. 웃사를 치셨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마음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12절 상반절을 보겠습니다. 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라고 하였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경외하게 된 것입니다. 잠깐 마음이 풀어졌던 것을 회개하였습니다. 베레스 웃사를 기억하며 하나님을 섬긴다면서 하나님께 선을 넘고 함부로 했던 것을 회개하게 된 것입니다.
저도 돌이켜보면 가장 실수를 하고 사람의 상처를 줄 때는 친해졌을 때입니다. 친해지면 함부로 말을 하고 선을 넘다가 혼나기도 하고 상처를 줄 때가 많았습니다. 아무리 친해져도 어느 정도의 선을 지켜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많았습니다. 한 번은 나바알 목자와 이야기를 하다가 그의 신경을 건드렸습니다. 그의 군생활을 태도로 무시하였습니다. 동물을 보던 네가 최전방에 있던 나에 비해 무슨 군생활을 힘들게 했냐, 이런 비교를 했습니다. 그때 가장 함께 심방을 다니며 바울 목자가 풀타임을 하며 친해졌을 때였습니다. 바울 목자는 크게 상처를 받고 혈기를 내었습니다. 그 뒤로 관계가 한동안 서먹해졌습니다. 친해졌을 때 조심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과 친밀하다고 여겼을 때 선을 넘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마음을 먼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베레스 웃사를 기억해야겠습니다. 기억하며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을 가져야겠습니다. 선을 넘지 맙시다. 하나님 우리 아빠 아버지이시지만 우리가 함부로 대할 분이 아니시고 우리가 편하게 대할 분도 아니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때에 우리의 모든 삶의 모습들은 변하게 됩니다. 작은 죄 앞에서도 경각심을 가지고 회개하게 됩니다. 나의 모습을 항상 하나님 앞에서 돌아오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섬김과 모든 헌신이 진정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큰 기쁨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베레스 웃사 사건을 통해 큰 교훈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많은 헌신을 하고 하나님 위해 살아가고 있지만 이 하나님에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고 우리 마음과 우리의 방법과 우리의 생각을 앞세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는 명목으로 하나님을 가볍게 여길 때도 많습니다. 우리가 항상 베레스 웃사를 기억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항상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 앞에서 먼저 올바르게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주신 말씀을 철저하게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섬기는 것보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먼저임을 알고 항상 경외하는 자, 또 순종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